돌씨, 더워서 못 나갈라나? 응? 나갈 생각 없어? 산돌? 오늘 산책 안 해? 산책 안 해요, 산돌씨. <laughs> 해, 안 해? 응? 에이그, 게을러 터져가지고 똥땡이 큰일이구만. 몸매가 소세지 같아. 뭐해? 그만 자, 똥개야. 그만 자라고, 똥개야. 도리도 라면 먹을래? 형아 라면 먹을 건데. 먹을 거야? 너 그냥 간식 먹을 거야? 어. 일어났다. <laughs> 야, 왜 길 막고 이렇게 하고 있지?
산돌 집으로.
차 타고 싶은 것 같은데. 가자, 가자, 산돌 가자. 차 못 탄다. 차 타면 안 돼. 빨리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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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차 태워야 되겠다. 차 탈래? 산돌이? 차 탈 거야? 나와봐. 차 타자. 차 타, 산돌이. <laughs> 탈락하는데 자꾸 차에. <laughs> 방울이 타. 방울이 안 탄다. 에헤이, 에헤이. 일로 와, 산돌이. 야만 태워가요, 그럼.
앉아.
<laughs> 바쁘다, 바빠. 오, 줄 걸렸다.
야.
산돌이.
앉아, 앉아. 간다.
<laughs>
앉아.
산돌이. <laughs> 가자, 방울아. 방울아 가자. 방울아 가자. 산돌이 저거 웃긴 놈이다. <laughs> 털이 많어. <laughs> 어디 가서, 어디 가서.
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.
가요, 아빠. 출발해. <laughs> 산돌 내려와. 내려와. 안 내린다 하는데.
빨리 와, 빨리.
안 내린다 하는데.
출발, 출발, 출발.
산돌 가자, 가자. 산돌 가자.
빨리 가.
산돌 가자.
빨리 가.
집에 간대. 그냥 집에 가요. 방울 일로 온나? <laughs> 집에 가요, 아빠. 데리고 가. 뭐 앉았다. <laughs> 아, 웃겨라, 씨. <laughs> 방울이, 우리는 똥 싸고 가야 된다. 방울이 응가하고 가자. 산돌이 응가도 안 하고 저. 희한한 놈이야, 아주. 산돌! <laughs> 똥도 안 싸고, 임마. 차 타고 가는 게 편하지, 산돌이. 안 들어가노? 들어가, 빨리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너 집에 들어가자. 집에 들어가자. 가자, 방울이. 방울아, 산돌이 뭐하고 있노? <laughs> 멧돼지 새끼들은 나갔어요, 그러면? 어디로 나가는데?
모르겠어. 저 딴 동네 갔겠지. 이거,
어미가 데리고 갔나?
돼지는 저 뛰가지고 저 뛰고 다녔어.
응. <laughs> 예.
가들은 저 뛰구만. 어미가 안 들고 다녀.
몇 마리 있었어요?
6발인데 4발이 나갔어.
야, 이런 밭에도 그게 있어요.
이제 약치는 저 앞에 4발에 있는데 뭐 안 가, 안 되는데.
<laughs> 산돌이 냄새 나니까 가는 것 같아.
저 본주밭에는 3번, 4번 들어가지고 그 건물 쳐놨는데 건물 대를 다 뽀개었어.
들어올라고. 큰 건갑다, 돼지가.
아니다. 그 새끼들 강 뛰니까,
응. 아.
몸부림 치니까, 건물대 그게 약하거든. 꽂힐 때도 저거 그게 휘청 다
아휴.
방울이 니 잡으러 갈래?
그 바로 그 집 앞인데도 뭐.
그러니까.
요 창고 앞에.
예.
그거까지 내려와.
그 단내가 나나 봐요. 단내 나니까 매 오겠지. 방울이 털 봐라. 도리야, 엄마 어디 계시노, 엄마? 어? 엄마 봤나, 혹시? 엄마 봤나? 엄마, 엄마. <laughs> 궁뎅이. 방울아. 근데 궁뎅이 한 물어보라. 궁뎅이 한 물어보라. 응? 궁뎅이 한 물어봐. <laughs> 갑시다. 방울이도 갑시다. 오줌 한번 싸고 갑시다.
가자.
<laughs> 왜 그랬어? <laughs> 뭔가를 보았냐? 박산돌씨. 갑시다, 박산돌씨야. 박산돌씨야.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말도 잘 들어요.
나도 좋아할 테다.
응? 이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막, 어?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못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? 우리 집에 살래? 우리 집에 살래, 나? 아이.